가성비 최고 레트로 헬멧 최고 베스트 제품 3. Uchoose 3/4 레트로 헬멧은 빈티지 스타일의 오픈 페이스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이 헬멧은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성과 건강을 고려한 점이 인상적입니다. 클래식한 외관 덕분에 어떤 오토바이에 매치해도 멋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착용감과 경량 디자인으로 장시간 라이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이 제품은 UCHOOSE 레트로 오토바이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PU 가죽으로 제작되어 스타일과 안전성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입니다. 오픈 페이스 디자인으로 통풍이 우수하며 클래식한 빈티지 느낌을 자아냅니다. 4분의 3 다지기 형태로 머리를 편안하게 감싸주면서도 시야를 넓게 확보해줍니다. 품목 유형은 헬멧이며 원산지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마감이 돋보입니다. 이 헬멧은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에게 멋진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남녀공용 빈티지 하프 페이스 오토바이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가벼운 720g 위 중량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ABS와 PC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DOT 인증을 받아 안전성도 보장됩니다. 여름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블랙과 다크 브라운 색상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. 안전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헬멧 정말 추천드립니다.